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취업 강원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백광산업 채용 공고를 가지고 왔습니다. 2024년 상반기 최근 들어서 역대급으로 힘들었던 취업난이 맞습니다. 지금 위에 영상 보시면 왜 힘들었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다 설명을 드렸는데, 이런 와중에 초봉 5,500 그리고 문과 직무가 굉장히 많은 너무나 반가운 공고가 떴으니까 꼭 잊지 말고 넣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진짜 잘 쓴 자소서와 경력기술서를 보면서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찾아오세요. 여러분들의 직무 설정, 내 자소서 상태가 어떤지, 그리고 내 스펙으로 어느 정도 갈 수 있는지 다 말씀드릴 테니까 꼭 찾아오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자, 백광산업. 백광산업은 전해조 설비를 통해서 가성소다, 염산, 액체 염소 등 무기화학 제품하고 솔비톨을 제조하는 업체예요. 굉장히 전통 있는 업체입니다. 1954년에 설립되었고요. 군산, 여수, 음성 등의 제조시설을 갖추고 있어요. 그리고 중국에 거점을 두고 있는 연결회사를 운영해서 글로벌 판매 확대 전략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사업 다각화 목적으로 2019년부터 음성 공장을 신설 아산화질소를 생산하여 판매하고 있어요. 자, 이번에 신입하고 경력하고 나눠서 채용을 하는데, 일단 경력 같은 경우에는 회계관리, IT 담당, 공시, IR 기획, 총무, 영업, 구매, 개발기획, 연구, 플랜트 기술, 생산관리 굉장히 많이 뽑고 있어요. 신입 같은 경우에도 회계, 자금, 기획, 영업관리, 영업, 구매, 연구, 생산관리, 품질관리, 총무 등등 많이 뽑고 있으니까 직무 확인하셔서 나한테 맞는 거 꼭 넣으셨으면 좋겠고요. 신입 같은 경우에는 수습 기간이 6개월이 적용됩니다. 지원서 마감은 6월 13일 23시까지니까 잊지 말고 넣으시고, 자소서 항목이 굉장히 심플해요. <laughs> 자소서 항목은 4가지인데 각각 800자의 글자수 제한이 있어요. 첫 번째는 성장과정. 여러분들이 다 미리미리 만들어주면 좋은 항목들이죠. 여기 말고도 다들 필요한 항목들이니까 꼭 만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성장과정은 가치관에 영향을 끼쳤던 사건을 선정해서 스토리텔링 해야 돼요. 구체적인 솔루션을 요구하는 협업이나 개선 같은 항목하고는 결이 달라요. 이 결이 다르다는 걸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 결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이거는 20대 이전의 이야기도 허용되는 항목이에요. 그렇다고 20대 전 이야기만 된다, 20대 후 이야기만 된다가 아니라 전이든 후든 간에 무방하지만, 이거를 가치관에 영향을 끼쳤던 사건인데 너무 최근에 내가 대학 졸업하고 업무할 때 어떤 프로젝트 한 걸로 하면은 사실 그렇게 쓸 수도 있겠지만 확률적으로 이제 이야기가 성장 과정에서 요구하는 바운더리에서는 조금 틀어지는 경우가 많겠죠. 그리고 너무 어릴 때 이야기를 작성하면 막상 만들어놔도 넣으려고 할 때마다 유치해 보여서 못 넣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바운더리 안에서 적절하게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스토리텔링 해야 되는데, 스토리텔링 해야 되는 이유는 뭘까요? 여러분들이 경험을 나열하는 성과보고서, 경험보고서처럼 작성해버리면 이거는 읽을 수가 없어요. 굉장히 많은 자소서를 읽어야 되는데 내 경험을 나열했어. 이거 외우면서 봐야 되죠. 왜 채용한 사람이 이걸 외우면서 보겠어요? 그래서 경험 항목들은 경험 자체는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풀어놓되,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는 이 경험에 대한 어떤 보고가 아니라 안에 스토리를 넣어서 스토리텔링해서 흡입력 있게 한 번에 읽히게끔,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궁금해지게끔 여러분들이 나타나야 될 거는 소재 자체의 경험, 매출 10% 이런 게 목적이 아니라 가치관, 열정, 커뮤니케이션 역량 이런 거야 되거든요. 그래서 스토리텔링은 꼭 하셔야 되는데 스토리텔링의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상황을 제시해야 돼요. 상황을 제시한 다음에 그 다음에 문제점. 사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죠. 드라마나 웹툰이나 영화를 볼 때 우리가 여기 나오는 등장인물의 주인공한테 공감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주인공이 어떤 문제에 빠졌을 때, 어떤 시련, 공격에 빠졌을 때니까 문제점을 공감력 있게끔 풀어내는 게 전체 글을 탄탄하게 하는 거예요. 아무 문제 없이 내가 아무리 대단한 일을 막 해봐야 섀도우 복싱이죠. 그래서 문제점을 작성하는 게 글 전체를 탄탄하게 만든다. 그리고 해당 문제를 겪으면서 뭐 발휘했던 역량, 이 순으로 풀어내면 좋고요. 자, 두 번째, 성격을 기술하는 건데 원래 성격을 묻는 거는 보통 장단점이나 성장과정 같이 장단점을 작성하거나 아니면은 성장과정 같은 가치관, 열정과 관련 있는 항목을 작성하는 게 성격하고 좀 맞겠죠. 성격을 적으라고 한다고 내 성격은 어쩌고 저쩌고 밝고 긍정적이고 명랑하고 이런 게 아니라 분명히 어떤 명확한 워딩을 가지고 포인트를 잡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성장과정 같은 걸 가지고 끊임없는 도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작성하긴 하는데 아니면 장단점 이렇게 풀어내긴 하는데 그런데 여기 지금 1번에 성장과정 있고 3번에 장단점 있으니까 자, 저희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같이 만들었던 아트 자소서에서 살면서 힘들었던 경험을 풀어내면 좋아요. 제가 성과정하고 살면서 힘들었던 경험은 같은 결로 만들었잖아요. 그게 여러분들의 성격하고 굉장히 맞아 떨어질 거예요. 이게 열정, 책임감 쪽으로 주로 만들어냈으니까 그쪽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자신의 강점 및 약점에 대해 기술하는 항목입니다. 장단점에 대하여 작성하는 건데 장점하고 단점을 같은 분량으로 작성하면 사실 좀 되게 붕 떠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장점에 포인트를 주는 게 좋습니다. 장단점 같은 경우에는 장점에 그러할 만한 경험을 선정해서 이걸 입증해야 되거든요. 내가 잘났다는 얘기를 할 때 그걸 입증할 만한 경험을 넣는 게 맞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경험을 선정해서 스토리텔링을 하고 단점 같은 경우에는 관련 경험을 넣지 않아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못났다, 내가 단점을 가지고 있다는 걸 입증할 만한 경험을 넣는다는 것 자체가 글이 아무 목적성과 방향성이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단점 같은 경우에는 단점이 뭐고 그리고 개선 방안이 뭔지를 간략하게 풀어내면 되는데 단점은 여러분들 너무 크리티컬한 걸 선정하면은 뽑기가 망설여지니까 이거는 장점이 과해서 단점이 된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 자, 지원 동기인데 지원 동기는 원래 기업 지원 동기하고 직무 지원 동기로 구분해서 작성해야 돼요. 기업 지원 동기는 지원자로서 프라이드를 가질 만한 부분을 진정성 있게 풀어내면 되는데 이게 성장, 도전, 비전 등의 키워드로 서칭하면은 효과적인 재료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직무 지원 동기의 경우에는 글자 수가 이제 800자로 되어 있으니까 직무 지원 동기 대신 입사 포부를 붙여넣어도 돼요. 그러니까 구조가 기업 지원 동기를 세 문장 정도 풀어놓고 또 소제목으로 구분해서 입사 포부 넣는 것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입사 포부란 게 직무 중심의 커리어 플랜을 풀어내는 것이니까 어떻게 보면 직무적으로 이런 커리어 플랜이 있으니까 동기가 생긴 거잖아요. 그래서 직무 지원 동기 업그레이드된 버전이기 때문에 두 가지를 소제목으로 구분해서 작성하는 것도 좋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백광산업 채용 공고를 봤는데 지금 이 시점에서 이렇게 연봉도 많이 주고 그리고 문과를 많이 뽑아주는 공고가 없어요. 대기업들도 <laughs> 이렇게 문과를 다양한 직무로 신입을 요즘 안 뽑고 있는데 너무 반가운 공고니까 꼭 놓치지 말고 넣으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진짜 잘 쓴 자소서와 경력기술을 보면서 와, 이게 자소서구나 하고 이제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은 찾아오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취업 상담을 진행하시면 직무 설정, 방향성 설정, 내 스펙으로 어느 정도 갈 수 있는지, 내 자소서가 지금 얼마나 심각한지 이런 거 다 알려드릴 테니까 취업에 대한 궁금증 100% 해소시켜드릴 수 있습니다. 찾아오세요. 저도 여러분들하고 얼굴 맞대고 상담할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걸로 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